연습을 했는데 맞춘 그게 있더라고요. 맞춘 짬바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 두 번 했나?
맞아요.
네, 두 번 하고 그냥 잘하네 하면서
팬분들 보여드릴 생각에 신나게 연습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뭔가 약간 소감 말해야 되는데
네, 끝내기가 싫고요.
<laughs> 덥고 뭐 누구부터 할까요? 줄리아부터?
리더로서
이럴 때만 나있습니다.
리더부터
리더로서
리더로서 첫 스타트를 끊어주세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가 총 6월달에 컴백했으니까 6, 7, 8, 9, 10, 11, 12, 1, 2 9개월 동안 팬싸를 했죠. 컴백하고. 뭐 오래 했다면 할 수도 있는 거고 짧게 했다면 짧게 할 수도 있었던 건데 저희한테는 되게 짧은 시간이었던 것 같거든요. 왜냐면 거의 일주일에 한 번꼴로 팬분들을 뵀으니까 어쩌면 가족보다 더 많이 본 거죠. 그죠?
맞죠.
네. 근데 이제 갑자기 또 안 볼 생각을 하니 뭔가 허전하고 뭔가 섭섭하고 약간 이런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사실 막팬을 한다고 공지를 조금 전에 받았어서 알고 있었죠. 근데 이제 팬분들께는 저번 주에 공지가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뭔가 마음의 준비라고 하기 좀 웃기긴 한데 <laughs> 이제 그런 이제 좀 아, 다가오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 근데 이게 진짜 다가오니까 막상 되게 아쉽네요. 아쉽다는 표현이 맞죠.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또 열심히 예쁘고 멋있고 아주 완벽한 모습으로 준비를 해서 정확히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컴백을 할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어디 가지 말고 제가 한 명 한 명 다 눈에 담아놨거든요. 네. <laughs>
이름도 외웠어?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다음에 반드시 찾아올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이제 21살 정소람이 됐으니까요. 더 어엿한 성인으로서 <laughs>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기소라. 네, 저희가 Don't Cry로 컴백하고 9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이제 팬사인회를 했는데요. 벌써 막팬이라는 게 정말 믿기지 않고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제가 Don't Cry 활동할 때는 18살이었는데 19살이 돼버렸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나 조시 16살에 봤는데. <laughs>
근데 이렇게 저희가 맨날 평일에만 이렇게 자주 했었는데 평일에도 이렇게 바쁘신데 저희 보러 맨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는 앞으로 또 올 거니까 팬사인회는 앞으로 많이 남았을 거예요. 잠시 쉬어갈 뿐? <laughs> 너무 너무 아쉬워하시지 마시고요. 저희 곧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아마도 저희 지금까지 막팬까지 이렇게 저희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항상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처음 알게 된 게 있는데 어제 스킨케어를 하다가 지연이랑 얘기를 했어요. 줄리아랑 얘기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지연이랑 함께하는 첫 막팬이더라고요. 그리고 지연이와 함께한 첫 앨범이기도 하고 Don't Cry 활동을 통해서 뭔가 저희 넷이서 이렇게 팬분들 앞에 서는 거랑 저희가 저희 노래로 이렇게 그 시간 동안 팬사인회를 할 수 있었던 게 일단 너무 감사하고 소중한 일이었다고 생각해요.
맞죠? 응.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무대하는 게 좋은 기회잖아요. 그리고 행복한 순간인데 그걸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팬분들 앞에서 보여드리고 팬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시작이니까요. 뭐 맨날 시작이라 말하지만 진짜 시작이 맞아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갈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 꼭 옆에서 기다려주세요. 언제 나타날지 모릅니다. 기다려주세요. 안녕.
와, 여러분 아쉬우신가요? 네. 제가 더 아쉬워요.
유유.
일단
폭주.
제가
폭줄이야.
어떻게 보면 데뷔하고 이렇게 첫 활동이었는데 제가 부족한 점이 너무너무 많았던 것 같은데 생각을 해보면 근데도 너무 좋아해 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첫 팬싸 때 울었나?
첫 팬, 그러니까 첫 그 활동 막팬 때 울었죠.
맞네.
맞아요, 울었어요.
맞아요, 지연이 울었어요.
울었대요.
아니 근데 너무 그냥
근데 전 진짜 예상.
폭줄이야 울지 마. 울지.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냥 부족한 존재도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그냥 부족한 잔대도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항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들하고 함께한 모든 순간순간 너무 행복했어요.
아, 잠깐만, 그러니까 우리 헤어지는 게 아니라고.
이게 아니야. 지연아, 우리 헤어지는 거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알지?
우리 곧 볼 거야.
야, 우리 노래, 야, 또 다른 시작은 내일이야.
헤어지는 거 아니야.
야, 너 또 다른 시작은 내일이야. 그만해.
내 파트라?
와, 너무 많이 했어, 진짜.
내 파트라?
아니, 너무 그냥 첫 그 앨범이라서 저한테는 너무 의미가 큰 것 같아요.
근데 귀걸이 예쁘다. 아니, 지금 봤어.
맞아, 지효님 첫 데뷔 앨범 활동이었으니까.
네? 통역사.
아.
통역사까지 이게 뭐야? 오, 대박. 아니지, 아니죠. 1개국어죠, 1개국.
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옆에서 많이 챙겨준 언니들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혹시 헤어지는 거야? 우리 뭐.
야, 우리 끝이니?
아이고,
근데 사실 이렇게 울면 옆에서 이제 조수이 따라오는데.
맞아.
근데 사실 나랑 세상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러니까 이래 막 이래.
왜 울어, 왜 울어?
이제 나가서 놀린다, 놀려야지. <laughs>
그냥 너무 감사합니다.
야, Don't Cry 하자.
뭐 한번 쳐줘?
진짜 옆에서 정말.
근데 우리는 이게 위로하는 방식이긴 해. 우리는 우리 나름의 이게 즐겁게 해주는 거지.
즐겁게 해주는.
안 울어요.
눈에 막.
죄송합니다.
봐, 왜?
저희는 끝이 아니니까요, 여러분. 저희 이별하는 거 아니고요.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안 괜찮은데요?
괜찮습니다.
키는 제일 커가지고 그지?
괜찮습니다.
네. 그만큼 여러분이 저희한테 너무 소중한 존재니까 이렇게 눈물도 나는 것 같습니다.
맞죠. 여러분, 어쩌면 저희 가족처럼 정말 정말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아, 진짜 가족보다 더 많이 봤어요, 우리.
진짜 가족보다 더 많이 봐서 너무 가족이에요, 저희.
<laughs>
저희 가족 다들
성 캔으로 바꾸실게요.
아, 맞네.
아, 뭐라?
네, 성을 캔으로 바꾸실게요. 캔사랑, 캔수이, 캔리아, 캔소랑.
캔소람. 캔소람 너무 웃긴데? 캔소람 뭐야?
네, 성을 캔씨로 바꾸면서 저희 캔 가족 하자라고요. 오케이.
좋아요. 괜찮으세요, 줄리아 씨?
줄리아 말처럼 저희 끝 아니고요. 앞으로 할 날이 아, 그래요?
끝 아니래, 아니래.
사랑이 말처럼 또 다른 시작은
제 말처럼
또 다른 시작은
내일이니까요.
네, 끝 아니니까요.
내일이죠.
저희 앞으로 함께할 날을 생각하면서 행복한 시간만 만들어 갑시다.
그러면은 이제 네.
인사를 드릴까요?
줄리아 씨가 마무리 하실까요? 네, 여기 약간 나.